지난번에 말씀드린 데이터 쉐어링의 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통신사를 통해 개통하는 회선이기 때문에 신용이 좋지 않아 핸드폰 가입 가능 회선이 1회선만 가능하다면 개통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내 핸드폰 데이터를 나눠 쓰는 것이기 때문에 과금이 되거나 내 핸드폰 데이터를 못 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내 핸드폰 데이터가 무제한이더라도 각 통신사는 데이터 쉐어링 데이터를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네 번째, 패드나 노트북은 반드시 IMEI가 있는 개통 가능한 모델인지 알아보고 사셔야 합니다. 만약 와이파이 전용 모델이라면 절대 개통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신사들이 내가 쓰고 있는 요금제에 따라 5G 데이터 쉐어링, LTE 데이터 쉐어링으로 나누어 개통이 되는데, 특히 5G 데이터 쉐어링은 회선당 요금이 발생되고 고가 요금제가 아니라면 면제를 해주지 않는다는 것. 이것만 알고 개통한다면 식당 가서 아이 전용 영상폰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 꼭 알고 사세요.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